자, 진우 씨, 복지관 개관 때부터 복지관을 이용하셨다고 하셨는데요. 몇 살 때부터 이용하셨죠?
아, 전 열한 살 때부터 이용했습니다.
그럼 현재는 몇 살이신가요?
현재는 지금 스물여섯 살입니다. 현재 지금.
네, 십오 년 동안 정말 이게 그 연령대가 벼-, 바뀌었습니다. 어, 십오 년 동안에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은 어떤 것이죠?
아, 저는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장애인식 개선 교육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아, 장애인식 개선이 교육에 남으시나요?
예.
네, 지난번에 장애인식 저희 장애인의 날 축하 행사 때 축사를 하셨다고요. 그때 굉장히 좀 인상적인 멘트를 해주셨는데 기억나시나요?
아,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.
너무 떨려서 <laughs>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어요. 진우 씨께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제가 앞에 한번 해볼게요. 장애인이 살기 좋은 세상은?
비장애인들 살기 좋은 세상입니다.
네, 그 멘트가 너무 감동적이었어요. 다시 한번 기억해내는 진우 씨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네.